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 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어, 드시리로다. 아멘. 네. 예수님의 권세와 권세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백십 편은 메시아 시편 중에서도 가장 메시아 시편입니다. 백십 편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지 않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하시면서 바로 다윗이 말한 주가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시편 말씀이 이제 성취되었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주적인 왕이시고 우주적인 제사장이시고 중보자이시고 우주적인 선지자이시고 우주적인 참 인간이시고 어린 양이십니다. 오늘 말씀은 특히 참 왕이신 예수님, 참 제사장이신 예수님, 심판주로 재림하실 예수님을 미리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존재와 예수님의 사역을 다윗이 성령의 영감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얼마나 통일성을 갖고 있는지 우리는 잘 볼 수 있고 진리의 말씀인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왕이시고 참 제사장이시고 심판주이심을 믿으라. 우선 하나님의 선택된 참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믿으라. 다윗이 성령의 영감으로 앞으로 오실 참 왕이신 예수님을 예언한 메시아 시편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보좌 오른편에 앉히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이면서 하나님 다음에 두 번째 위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수들로 발판, 발등상이 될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수들의 목을 발로 밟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규인 왕의 통치권을 주십니다. 규는 홀인데 히브리어로 마테라는 것이고 예수님의 권세와 권능을 의미합니다. 그 능력으로 원수들과 싸워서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의 백성들은 거룩한 옷을 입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신자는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 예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 헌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예수님의 인도를 받고 보호를 받고 예수님의 섭리를 받게 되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신자를 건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허락 없이 신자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단과 원수들을 이기시고 당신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는 모습입니다. 구약시대의 다윗이 성령의 영감으로 자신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면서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사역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선택된 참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으라. 예수님의 존재와 위치를 설명하는 구약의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살렘의 왕이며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삼 절에서 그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았으므로 하나님께서 직접 임명한 영원한 제사장입니다. 영원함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레올람이라는 말인데 바로 영원한 것은 신성인 것입니다.
신적인 제사장이라는 뜻입니다. 인간 제사장은 일시적이지만 신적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의 영원한 중보자, 참 제사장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면서 또 제사장, 중보자이시면서 또 참 제물이 되시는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왜 한 인격의 두 본성, 신성과 인성을 가지셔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참 인성이 되셔서 제물이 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또 신성을 가지셔서 하나님이셔야, 영원한 하나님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인간을 중보하는 또 중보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께 영원한 제사장이 되어 영원한 구세주가 되실 분이심을 성령의 영감으로 미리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신비고 비밀이고 믿음으로 받아야 될 부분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세상에 재림하셔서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을 믿으라. 그가 분노하시는 날에 사단과 원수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분노의 날은 심판의 날이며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이 최종적으로 원수에게는 심판의 날이고 남은 자들에게는 구원의, 구원의 날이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만이 아실 그날에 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 이 재림의 날에 모든 세상의 왕 로시, 그 머리들은 실, 머리들을 심판하셔서 시체들로 가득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엄위하신 예수님께서 반드시 심판을 이루셔서 죄와 비참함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입니다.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게 될 것이며 악인은 자신의 죄값의 보응을 받아서 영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비참함을 보고 매순간 예수님을 의지하여 영적으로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심판주께서 반드시 재림하셔서 세상의 왕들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보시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네.
하나님 나라의 밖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 늘 계셔서 예수님을 누리시고 예수님의 보호를 받으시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셔서 놀라운 기적을 맛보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제사장이시고 참 왕이시고 참 중보자이시고 참 인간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높여 찬양하게 하시고 벌레 같은 저희들을 늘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보면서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